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단위 정리 세 번째 시간, 압력과 표준 대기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과 표준 대기압은 계산 문제에 항상 등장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기본 개념을 모르면은, 기본 개념과 그리고 단위를 모르면 아마 소방설비 산업기사, 기사는 합격할 수 없을 거예요. 물론 뭐 압력은 뭐다, 압력의 단위는 뭐뭐 쓰다 라고 이제 저희가 외워서 시험에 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외워서는 뭐 그 이상 산업, 뭐 기술사나 뭐 관리사, 뭐 기타 다른 뭐 화공기사, 가스기사 등을 준비하기는 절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에 먼저 압력에 대해서 알아보고, 압력의 기본 정의 및 쓰는 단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항상 시험에서 가정하는 표준 대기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압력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압력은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을 저희가 압력이라고 합니다. 단위 면적은 제곱미터를 썼고요. 작용하는 힘은 힘 F, force인데 저희 전 시간에 배웠죠. 힘은 무게, 중량, 중력 다 똑같은 말이에요. 뭐 중력은 뭐 지구 방향으로 작용하는 그 중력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이 작용하는 그 힘, 중력가속도에 질량을 곱한 게 중력이라 말하죠. 그래서 힘은 무게, 중량, 중력을 표현했고요. 면적은 단위 면적은 제곱미터. 그래서 A분의 F라고 써놨습니다. 뭐 F는 질량 곱하기 중력가속도, 그래서 mg, 그래서 A분의 mg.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단위 면적에 작용한 힘을 저희는 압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힘의 단위를 전에 배웠지만 뉴턴이잖아요. 근데 뉴턴 말고도 mg, 킬로그램, 질량의 단위의 중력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한 걸 저희가 F, 이게 여기서 말하는 F는 9.8 미터 per sec 제곱의 중력가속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힘의 단위는 뉴턴이랑 킬로그램 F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힘의 단위가 분자로 가고 분모에는 단위 면적이 같기 때문에 뉴턴 per 제곱미터, 그 다음에 킬로그램 F per 제곱미터, 이렇게 두 개가 압력 단위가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제가 써놨는데 킬로그램 per 미터 per 미터 sec 제곱을 적어놨는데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은 저희가 킬로그램이 있고 F는 중력가속도잖아요. 그래서 킬로그램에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해요. 근데 이 미터 per sec 제곱 곱한 거를 이제 분모인 제곱미터로 나누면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을 이제 단위 면적인 미터 제곱분의 1로 나눠주면은, 곱해주면은 이게 없어지고 킬로그램 per 미터 sec 제곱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F는 중력가속도예요. 그래서 킬로그램 F는 킬로그램 곱하기 9.8 m per sec 제곱이에요. 그래서 1뉴턴이랑 킬로그램 F는 같은 게 아니에요. 1뉴턴은 1뉴턴이고요. 킬로그램 F는 9.8뉴턴이에요. 그러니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이 뉴턴이고 킬로그램 F는 여기에 9.8 미터 per sec 제곱이 중력가속도를 곱한 거기 때문에 9.8 뉴턴이다. 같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압력의 단위를 뉴턴 per 제곱미터, 킬로그램 F per 제곱미터, F는 force죠. 그 다음에 킬로그램 per 미터 sec 제곱 이렇게 나타내는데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압력의 단위가 이렇게 per, per, per 이렇게 있으면은 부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압력의 단위에 대해 정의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파스칼입니다. 그래서 파스칼로 저희가 이제 압력의 단위를 쓰게 됐고요. 그래서 압력의 단위인 파스칼은 어떻게 정의하냐면 1제곱미터에 1뉴턴의 힘이 작용할 때 이를 파스칼로 하겠다 라고 해서 1파스칼은 1제곱미터에 작용하는 1제곱미터에 1뉴턴의 힘이 작용하는 걸 1파스칼로 하겠다라고 저희가 정의를 한 거예요. 저희가 정의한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정의를 한 거죠. 파스칼이라는 압력 단위를 쓰겠다. 근데 그 파스칼은 1제곱미터에 1뉴턴의 힘이 작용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꼭 외워주셔야 돼요. 외워두셔야 돼요. 파스칼은 1제곱미터에 1뉴턴의 힘이 작용하는 거다. 그래서 뉴턴 per 제곱미터는 파스칼입니다. 같은 단위예요. 그래서 저희가 파스칼은 킬로파스칼, 메가파스칼이 있는데 킬로파스칼은 그람이 킬로그램 되듯이 1파스칼에 1000을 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파스칼 곱하기 10의 3승. 다음 메가파스칼은 1파스칼 곱하기 10의 6승. 3승, 3승. 여기서 또 10의 3승 곱한 거죠. 그래서 10의 3승, 10의 6승이 됩니다. 두 번째로 표준 대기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대기압은 제 정의를 찾아봤는데요. 지구 해수면의 표면에서 측정한 평균 대기압을 말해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살고 있는 공간을 일단 대기압 상태라고 일단은 대부분 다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구가 있고요. 지구를 이제 공기가 둘러싸고 있는데 이 공기가 지구에 작용하는 이 힘을 표준 대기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Standard Atmosphere Pressure라고 하는데 pressure가 압력이고 atmosphere 대기, 그다음에 스탠다드 표준. 그래서 표준 대기압이 영어로 이제 Standard Atmosphere Pressure고 한국말로 표준 대기압. 근데 표준 대기압의 정의는 지구의 해수면의 표면에서 측정한 평균 대기압, 눌러주는 공기의 힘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1ATM은 이 대기압이라는 뜻이에요. 대기압인데 1대기압은 1.0332kg per 제곱센티미터, kg F per 제곱센티미터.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이것도 이제 암기사항인데요. 제곱센티미터가 이제 정사각형 1cm, 1cm. 그러니까 1제곱센티미터의 그 면적에 작용하는 공기의 그 압력이 1.0332kg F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뉴턴을 바꾸려면은 뭐 여기에다가 9.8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 측정을 해본 거죠. 그 지구의 수면의 표면에서 이 1 제곱센티미터 면적에 얼마만큼의 그 공기의 힘이 작용하는지 측정을 했더니 1.0332kg force의 힘이 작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더 넓혀서 제곱미터로 바꿨더니 1332kg force가 작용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위 환산은 뭐 아시겠지만 제곱센티미터 분의 킬로그램 F는 이제 제곱미터 분의 킬로그램 F로 바꾸기 위해서 제곱센티미터, 제곱미터 있고요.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있고요. 제곱미터가 있죠. 그래서 1m는 100cm이기 때문에 10의 제곱이기 때문에 바꿔서 이제 10의 4승을 곱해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센티미터가 제곱미터로 갈 때 10의 4승을 곱해주게 된 거예요. 1m는 100cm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곱을 해서 상수에도 이제 제곱을 해줬기 때문에 10의 제곱이 10의 4승이 돼서 만을 곱해주게 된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외워주는 게 아니죠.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외워야 될 거는 1 ATM, 1 대기압은 1.0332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그러니까 1 제곱센티미터의 면적 안에 1.0332kg force의 힘이 작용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를 킬로파스칼로 바꾸면 101.325 킬로파스칼이 되고요. 킬로파스칼을 파스칼로 바꾸면은 이거 보면 되겠죠. 10만 1325 파스칼이 되고요. 그 다음에 킬로파스칼을 메가파스칼로 바꾸면 메가파스칼이 더 큰 단위이기 때문에 0.101325 메가파스칼이 됩니다. 그리고 1 대기압을 또 다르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물기둥, 수은의 기둥, 그다음 PSI 바 이렇게 있는데 물기둥으로 나타낼 때는 10.332m 물기둥 H2O, 그 다음에 수은 기둥으로 나타낼 때는 760mm Hg 물기둥, 수은 기둥, 그 다음에 14.7 PSI, 그 다음에 1.013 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건, 말씀드린 건 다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밑줄 친 거 있잖아요. 1.0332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랑 101.325 kPa, 그 다음에 10.332 m 물기둥, 760mm 수은기둥은 꼭 외워두셔야 돼요.
제가 옆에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 그림을 그려놓은 이유는 10.332랑 760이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드리려고 그려놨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면 대기압이 있고, 여기 수조 안에 양쪽이 뚫려있는 수조 안에 이제 물이 차 있어요. 물이 차 있으면은 물을 넣었으면은 이제 좌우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좌우에 똑같이 대기압이 작용해요. 그 대기압이 작용하면은 똑같은 대기압이 양쪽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그 물의 수면의 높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똑같이 눌러주니까 여기도 똑같고 왼쪽 오른쪽에 다 똑같이 눌러주니까. 근데 여기 물을 넣어놓고 오른쪽과 같이 이쪽 한쪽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진공 상태는 기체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체가 없어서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에만 대기압이 작용하는 거예요. 대기압. 어떤 대기압이냐면 1ATM인 표준 대기압을 작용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표준 대기압을 작용했을 때 물이 얼마만큼 올라가는지를 측정해서 이 1ATM의 압력을 물에 올라간 높이의 그 높이 수두로 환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물이 올라간 높이를 측정해서 1대기압, 이 대기압을 작용했을 때 물이 올라간 높이를 단위로 쓰자. 올라간 높이를 측정해서 그걸 단위로 써보자 라고 해서 이제 만든 건데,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물이 올라간 높이를 측정해 보니까 10.332m가 올라간 거예요. 근데 10.332 높이 올라간다고 제가 써놨는데 10m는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 아파트 3층 높이 정도 되거든요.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물보다 밀도가 큰 수은을 이용해서 한 거예요. 수은. 보면 수은 있죠? 그래서 수은은 물보다 밀도가 커요. 그래서 물보다 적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대기압이 이렇게 작용해요. 역시 수은도 역시 이쪽 왼쪽은 왼쪽과는 진공으로 만들어 놓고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수은이 얼마만큼 올라가느냐를 측정해 본 건데, 수은은 물보다 밀도가 훨씬 크기 때문에 760mm만 올라간 거예요. 센티로 바꾸면 76cm겠죠? 그래서 수은 액체 중 밀도가 가장 크기 때문에 수은을 이용해서 수은이 올라간 높이를 그 표준 대기압으로 환산하기 위해서 이제 수은을 이용해서 실험한 거고요. 물은 1대기압일 때 이 실험에 의해서 10.332m가 올라간 거고요. 10.332. 그 다음에 수은은 1ATM일 때 760mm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밀리미터, 이게 수은이기 때문에 Hg, 수은이 원소기호로 H입니다. 여기는 물이기 때문에 미터 H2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물이 올라간 게 기둥이기 때문에 물기둥, 여기는 수은기둥이라고 저희가 아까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대기압일 때 10.332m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10.332m H2O라고 쓴 거고요. 수온은 760mm 올라갔기 때문에 760mm Hg라고 쓴 겁니다. 수온이 더 적게 올라간 이유는 수은의 밀도가 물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 보면은 이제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를 뭐 파스칼, 뉴턴 per 제곱미터로 단위 환산 하는 걸 제가 일단 적어놨는데, 이걸 왜 적어놨냐면은 혹시 이제 1.0332만 기억이 나고 이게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단위 환산해서 이렇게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일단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1ATM은 1.0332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단위 환산을 해보면은 F는 중력가속도 9.8m per sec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1.0332 곱하기 9.8 이제 미터 per sec 제곱인 중력가속도를 곱하면 이게 뉴턴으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1.0332 곱하기 9.8 뉴턴 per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제곱센티미터를 다시 제곱미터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아까 위에랑 똑같죠. 그래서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1제곱미터. 그러니까 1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가 되잖아요. 그래서 없어지고 여기에다가 만을 곱해주게 되면은 10만 1325 뉴턴 per 제곱미터가 되고요. 이게 10만 1325 파스칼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를 파스칼로 바꿀 때는 10만 1325 파스칼이 된다. 그리고 이거를 보통 킬로파스칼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101.325 킬로파스칼이 됩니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번외로 압력을 구하는 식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압력은 밀도 곱하기 중력가속도 곱하기 높이 rho GH라고 적어놨는데요. 이 식이 어떻게 유도되는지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계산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기억해 주세요. 일단 여기 제가 앞에 그린 그 물기둥 기둥 다시 한번 그려놨고요. 그래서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물기둥 이 정도 또 H만큼 올라간다라는 거 그림을 그려놔서 이 그림을 가지고 유도해 볼 텐데요. 일단 처음에 압력은 단위 면적에 작용한 힘이잖아요. 그래서 P는 AF, 단위 면적당 작용한 힘. 근데 A는 A분의 F는 mg잖아요. 그래서 근데 여기 M이 질량이고 G가 중력가속도인데 M은 밀도 곱하기 부피로 이제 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A분의 밀도, 부피, 그다음에 중력가속도. 근데 여기서 다 부피는 여기 보면 이 부피, 물기둥의 부피는 이 원의 단면적 곱하기 높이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면적을 A라고 했을 때 이 부피는 A 곱하기 H, 그래서 rho AHG가 분자에 오게 됩니다. 근데 분모에 A가 있기 때문에 A가 사라져서 rho HG가 됩니다. 이렇게 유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압력은 rho 밀도 곱하기 H 높이 곱하기 G 중력가속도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PSI가 있는데 뭐 1ATM은 14.7 PSI라고 제가 앞에 말을 했는데 일단 크게 강조 안 했죠. 강조 안 한 이유는 시험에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안 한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PSI는 영미 단위인데 pound per square inch라고 해요. 그래서 square는 제곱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인치 제곱당 작용하는 파운드. 그래서 이거 아마 기본적으로 1인치가 2.54cm다. 이 정도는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파운드는 0.453kg이다. 이 정도는 좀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시험에 언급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바라는 단위가 있는데 바 역시 압력의 단위고요. 1 ATM, 1표준 대기압은 1.013바. 그리고 1바는 이렇게 나눠준 거예요. 바에서 1바는 0.987 ATM. 이거는 뭐 1바는 1.013을 양쪽에 나눠준 거니까 여기서 1ATM이 1.013 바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소방설비 단위 정리, 압력과 표준대기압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겠고요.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면은 압력의 단위는 파스칼을 쓰는데 파스칼은 1파스칼은 1뉴턴 per 제곱미터랑 똑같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표준 대기압은 지구의 수면의 표면에서 측정한 평균 대기압을 말하는데 표준 대기압은 ATM, 1ATM이 대기압인데 보통 1ATM은 1.0332kg per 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1 뉴턴 per 제곱미터는 1파스칼, 그리고 1ATM은 1.0332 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아까 그 물기둥 있잖아요. 그 물기둥 관련해서 대기압이 작용했을 때 물이 그 수조 안에 물이 있을 때는 물기둥 높이가 10.332m고 수온이 있을 때는 수온의 밀도가 크기 때문에 760mm만 올라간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